코로나십구 때문에 매일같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다니는 요즘, 벌써부터 이른 더위로 마스크 착용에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마스크 안쪽에 땀이 맺혀서 더 숨이 차는 것 같은데요. 기상청에 따르면 올해 여름에는 역대급 폭염이 찾아올 예정이라고 합니다. 올해 유월에서 팔월 기온은 평년보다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도, 작년보다는 영 점 오에서 일 도 높을 전망인데요. 폭염이 발생하는 날은 올 여름철 전망과 비교하면 오에서 십 일 정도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. 열대야도 평년과 작년보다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폭염 일수가 평년과 지난해보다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는 이유는 북태평양 고기압과 티베트 고기압, 그리고 그 외에도 또 있는데요. 바로 폭염특보 기준을 일 최고 기온에서 습도를 반영한 체감온도로 바꾼다는 기상청의 발표입니다. 그동안은 시민들이 습하고 더운 날씨에 불쾌감을 호소하는데도 기온이 기준치에 도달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폭염특보가 내려지지 않은 날이 많았지만 이제는 좀 더 현실적으로 폭염특보를 안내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. 변경된 폭염특보 기준 중 온도 기준은 폭염주의보 삼십삼 도, 폭염경보 삼십오 도로 현재와 같습니다. 하지만 기온이 같더라도 습도가 높아지면 체감하는 기온도 올라가는데요. 기온 삼십에서 사십 도 범위, 습도 오십 퍼센트 기준일 때 습도 십 퍼센트가 달라지면 기온도 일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. 즉 기온이 삼십삼 도라도 습도가 사십 퍼센트면 체감온도는 삼십일 점 구 도지만 습도가 육십 퍼센트인 날은 체감온도가 삼십사 도로 달라지는 거죠. 이처럼 폭염특보 기준이 변경되면서 자연스럽게 폭염 발표일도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겁니다. 폭염이 내려진 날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폭염이 집중되는 낮 시간대에는 장시간 야외 활동을 피하고 카페인이나 알코올이 들어있는 음료 마시지 않기, 창문과 문이 닫힌 상태에서 선풍기를 틀지 않기, 가스레인지나 오븐의 사용은 집안의 온도를 높일 수 있으므로 자제하기, 뜨겁고 소화하기 힘든 음식은 피하기, 어둡고 두껍고 달라붙는 옷은 입지 말기, 오랜 시간 동안 창문이 닫힌 차 안에 아이들과 애완동물을 방치해두지 않기, 바로 이런 것들이 폭염 대비 행동 요령입니다.
서프리카라는 말이 유행할 정도로 역대 최악의 폭염으로 기록된 이천십팔 년. 올해도 이천십팔 년 못지않은 폭염이 찾아올 것으로 보이는데요. 폭염으로 인한 사망과 폐사가 마치 재난 수준이었던 이천십팔 년과 달리 올여름에는 폭염 대비 행동 요령을 꼭 염두에 두셔서 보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여름을 나시기 바라겠습니다.